지금부터 브라질 금융시장에 투자하기 위한 첫걸음 계좌 개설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인터넷 브라우저를 통해 미래에셋 브라질 법인 사이트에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이트 주소는 화면에 나타나고 있는 주소로 접속해 주시면 됩니다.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우측 상단에 Abra sua conta 라는 버튼이 있는데 클릭해 주시면 계좌 개설이 시작됩니다. 첫 번째로는 개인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Nome 칸에는 영문으로 성명을 적어주시고 차례대로 개인 납세 등록번호, 생년월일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래 로그인 부분은 사용 원하시는 아이디를 적어주시고 우측은 희망하시는 비밀번호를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숫자와 알파벳 모두 사용해야 하며 대문자도 필수적으로 포함되어야 합니다. 길이 제한은 6자에서 10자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이메일 주소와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주고 아래 담당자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한국 고객분들은 버튼에서 Sim을 선택 후 5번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Próximo passo 버튼을 눌러서 다음 페이지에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국적을 입력해 주시고 고객님의 성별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한국 고객의 경우 국적 항목인 외국인, estrangeiro를 입력해 주시고 아래 국가의 Coreia do Sul을 입력해 주시고 출생 도시를 추가적으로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신분증 정보인데 자동으로 외국인 등록증이 선택되며 신분증 번호에 알파벳이 있다면 생략해 주시고 번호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Data de emissão는 발급일을 입력해 주시고 UF는 발급 지역인데 보통 상파울로 지역 연방경찰에서 발급을 받으시기 때문에 상파울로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 예외적인 경우에는 발급 받으신 지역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엔 기혼 여부를 선택해 주시고 계속해서 모친과 부친 그리고 배우자의 성명을 영문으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주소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우선 우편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주소 일부가 자동으로 기입되고 번지와 호수 등 추가 정보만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직업에 대한 사항입니다. 직업을 선택해 주시고 현재 재직 여부를 선택해 주신 뒤 회사명과 회사 주소를 적어 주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다음 페이지에는 은행 정보와 개인 재무 상황에 대한 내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칸에 은행 번호를 모르신다면 이름을 작성하시면 은행이 검색됩니다. 선택 후 지점 번호와 계좌 번호 순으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아래는 계좌의 형식과 공동명의 여부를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일반 현금 계좌는 conta corrente를 선택해 주시고 conta conjunta 부분은 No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정보는 월소득, 금융자산 규모, 연소득, 부동산 자산 규모, 기타 자산 규모를 차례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아래는 순서대로 금융회사 재직자, 정치인, 주문대리인 신청, 미국 시민권자에 대한 정보이며 해당되지 않는다면 모든 항목을 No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투자 성향 테스트가 진행이 됩니다. 이 테스트는 브라질 금융감독원 CVM 법규 539조에 의거해 의무적으로 진행해야 하며 고객님의 투자 성향을 평가하고 적합한 투자 권유를 하기 위해 활용되오니 질문 내용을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빠짐없이 질문당 한 가지 항목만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자 성향 테스트의 한국어 번역본은 영상 본문에 첨부되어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우선 빠른 진행을 위해 임의로 투자 성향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서는 계좌 개설에 대한 약관이 열람되는데 아래 체크박스를 통해 동의를 해주시고 Finalizar Cadastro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팝업 창이 열람되고 안내되는 이메일에 영주권과 자택 확인서를 보내주시면 담당 부서가 확인 후 계좌 개설이 완료되게 됩니다. 여기까지 미래에셋증권 브라질 법인의 계좌 개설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추가적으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영상 하단에 표기되어 있는 이메일을 통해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